사랑은 아마도 가장 신비롭고 아름다우며 때로는 가장 고통스러운 감정일 것입니다. 특히 결혼한 나의 사람을 사랑하게 된다면 말이죠. 제 청춘은 그를 만났을 때 완벽해지는 것 같았지만 그 시간들은 이후로 제 인생에서 절대 돌아보지 않으려 하는 날들이 되었습니다. 저는 시골에서 자란 소녀였고 생계를 꾸리기 위해 서울에 처음 올라왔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만난 사람, 그 사람은 외모, 성격, 미래까지 거의 완벽한 남자였습니다. 운명은 마치 로맨스 영화의 주인공처럼 저를 새 역할로 내몰았고, 저와 그가 다른 시간에 다른 세상에서 만났다면 우리의 사랑도 아마 더 아름다웠을 것입니다. 저는 미래에 대한 큰 꿈을 가진 소녀였습니다. 시골의 가난을 벗어나고 싶어 서울로 올라가겠다고 엄마께 졸랐습니다. 엄마는 제가 집에 남아 장가갈 남자를 만나 결혼하길 바랐지만요. 결국 서울에 있는 한 언니의 소개로 공방에 취직할 수 있었고, 저는 서울로 향하는 길에 설렘을 가득 안고 출발했습니다. 고향에서 사람들은 제가 가장 예쁜 아이라며 예쁜 미소와 똑똑한 눈망울을 칭찬해주곤 했습니다. 그러나 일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공방 사장이 저에게 접근하려는 의도를 보이기 시작했고, 결국 저는 그곳에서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머니께는 차마 말씀드리지 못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가라는 말씀을 하실 게 뻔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서울의 거리를 헤매던 중 그와의 운명적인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멀리서 한 남자가 비틀거리다 결국 길가에 주저앉아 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주위 사람들은 그를 보고도 그냥 지나쳐 갔고, 저는 서울에서 사람들 사이의 냉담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경계를 갖고 주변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곳이라는 걸 깨달았죠. 용기를 내서 그에게 다가가 괜찮은지 물어보고 가까운 가게에서 물을 사와 주었습니다. 한참 후 그가 조금 진정되었을 때 저는 그만 자리를 뜨려 했지만 그는 저에게 근처 카페로 가서 잠시 쉬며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 카페는 꽤 고급스러웠고 저의 소박한 옷차림에 조금 부끄러워졌습니다. 그는 저를 다정하게 앉으라고 권하며 자리를 내주었고 저는 그 순간 그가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는 제 행동에 고마워하면서도 놀라워했습니다. 저도 그저 웃어 넘겼지만 그는 저에게 여러 번 고맙다고 했습니다.
제가 처음 서울에 올라와 일자리를 찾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는 은혜를 갚고 싶다며 도움을 주겠다고 제안했지만 저는 아직 낯선 사람이라 조심스러워 거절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나쁜 사람이 아니라며 친구의 가게에서 일손이 필요하다고 설명했고 결국 저는 그의 소개로 카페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에 대해 저는 잘 알지 못했지만 부동산 사업을 하는 사업가였고 매일 바쁜 일상을 보내는 듯 했습니다. 가끔 카페에 들러 저를 찾아왔고 일이 끝나면 산책도 하며 저에게 관심을 표현했습니다. 그가 친절하게 대해 줄 때마다 저는 마음이 설렜습니다. 카페 사장님께서도 그가 사업 수완이 뛰어나며 부동산 외에도 여러 가게를 운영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가 직접 그런 이야기를 하는 일은 드물었지만 가끔씩 오는 전화 통화만 봐도 그가 매우 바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혜진이 만나서 내가 얼마나 즐거운지 몰라. 네가 웃을 때면 나도 웃음을 참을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저는 우리 사이에 남다른 감정이 있다는 걸 느꼈고 그는 점점 저를 더 자주 찾아왔습니다. 가끔 꽃을 가져오기도 하고 화장품 같은 선물을 주기도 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를 기다리게 되고 그가 오지 않으면 아쉬워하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면서 제 마음은 점점 제 마음은 사랑을 간절히 원했던 저는 결국 마음을 표현하고 싶다는 강한 충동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그가 선물해준 원피스를 입고 서툴게 화장을 하며 그 위에 저녁 식사 약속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식당에 가기 전 그는 전화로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내 아내야. 당신도 내 상황을 이해해 주어야지. 제발 건강 잘 챙기고 출산 준비 잘해줘. 일이 좀 정리되면 곧바로 갈게. 그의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멎을 것 같았고 귀가 먹먹해지며 더 이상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저는 한참 동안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다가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전화를 끊고 나와 저를 보자 놀란 표정을 지었고 잠시 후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마음 깊은 곳에서 무너져 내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에게서 등을 돌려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으며 제 감정을 숨기려 했습니다. 그는 문을 두드리며 제 이름을 부르며 문을 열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그의 부정이 저를 속였다는 사실에 마음이 찢어졌습니다. 머릿속은 온통 혼란스러웠고 그에게 문자를 보내 저는 괜찮다며 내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자고 했습니다. 사실 저는 도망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가 설명할 기회를 주고 싶었지만 지금 당장은 그와 마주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는 일찍부터 카페에 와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 역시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한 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침착하게 앉은 채 그의 말을 들었고 그는 현재 아내와 떨어져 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내는 해외에 정착한 가족과 함께 살고 있고 자신은 한국에 남아 일을 이어가고 있다며 결혼 생활이 점차 소원해졌다고 했습니다. 아내가 임신 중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가슴이 찢어질 듯한 아픔을 느꼈고 우리가 서로 만난 것이 운명의 장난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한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고 그 침묵은 저에게 칼로 가슴을 찌르는 듯한 고통을 안겼습니다. 잠시 후 그는 아이가 태어난 후 아내와 이혼할 생각이라고 했지만 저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그 아이에게 아빠를 빼앗을 권리가 저에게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제 어머니와 저는 이미 아버지의 불륜으로 인해 큰 상처를 받은 적이 있었고 오늘은 제가 그 상처를 다시 남에게 주게 된다는 사실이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그는 저를 진심으로 사랑하며 제가 그를 만나기 전과는 다른 평온함을 준다고 했습니다. 그의 말은 달콤했지만 마음 한구석이 너무 아팠습니다. 만약 그가 싱글이었다면 얼마나 행복했을까 생각도 했지만 현실은 너무나 가혹했습니다. 몇 번이나 이성을 잃고 싶었고 도덕적 기준을 버리고 그를 믿고 싶었지만 그는 이미 결혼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만나고 산책도 하며 그는 여전히 다정하게 저를 챙겨주었습니다. 제 마음은 점점 혼란에 빠져들었고 갈수록 그와의 관계에서 오는 행복과 고통이 뒤섞였습니다. 그의 아내로부터 전화가 자주 걸려오는 것을 보며 저는 결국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를 놓아주기로 했습니다. 며칠 후 저는 그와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저를 찾으러 오며 눈에 보이는 아픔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가 제 인생에서 사라져야 한다는 것을 알았고 그렇게 해야만 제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날 아침 저는 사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일을 그만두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와의 마지막 인사를 위해 길게 문자를 남겼습니다. 그에게 고맙고 행복하길 바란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메시지를 보내고 나서도 가슴이 너무 아팠지만 그는 자신의 삶을 살아가야 하고 저 역시 제 길을 가야 한다는 걸 알았습니다. 안녕, 나의 첫사랑. 그리고 안녕, 나의 모든 설렘과 아픔, 설렘과